반갑습니다. 네. 자, 오늘 오 교시, 육 교시, 칠 교시를 우리 팔월 달에 한번 해봤죠? 네. 스포츠 스태킹을 할 텐데, 팔월 달에는 우리가 저기 체육관에서 했는데, 오늘은 또 체육관이 사정상 여기 강당에서 하게 됐습니다. 조금 좁지만은 네 팀에서 여섯 팀 정도까지 시상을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어, 멀리 경기도에서 또 저와 함께 또 수업을 진행해 주실 윤경아 선생님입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. 어, 어, 벌써 떴지? 눈! 오뎅 정답! 자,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? 자, 어, 오케이. 어, 그렇지. 어기야, 구야. 자, 오케이. 오뚜기 라면 종류가 있죠? 전부 오뚜기인데 제가 좀 많이 그렇게 드리도록 할게요. 알았죠? 우리 저기 스피드스택스 코리아에서 이렇게 컵 네 개를 제가 후원을 받았습니다. 게임 해가지고 네 명한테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알았죠? Ready, set, go!
Ready, set, go!
기다려, 기다려, go!
빨리 나오지 마세요. Go! 미리 나오면 안 됩니다. 미리 나오지 마세요. 손 밟지 말고.
자, 기다렸다가 나가야 돼. 자, 기다렸다가 나가세요. 기다렸다가.
그 나오세요.
자, 기다렸다가, go! 빨리 들어가야 돼.
그렇죠. Good. Go!
빨리 들어가, 화이팅. 둘, 고! 네, 고! 그렇죠. 오케이. 고! 들어갈 때 빠르게 뛰어 들어가도 좋아요. 그렇죠? 고! 아, 왜 그랬어? 더 화이팅 좀 해주지. 팀을 위해서, 여기 나오면 팀을 위해서 하는 거야, 친구들. 좋아, 좋아. 둘, 잘했어. 둘. 좋아, 잘했어요. 네, 고!
고! 네, 수고하셨습니다.
아, 치킨 하러 왔어요. 예, 안녕히 계세요. 친구들.
자, 두 시. 자, 잠깐만, 두 시 삼십오 분에 다시 들어옵니다. 알았죠? 네, 두 시 삼십오 분.
Ready, set, go!
오 초 컷이 어떻게 가능하냐고.
컷이라고.
아.
아.
와, 이십사 초 실화인가?
어. 네. 여기 친구들이 오 위 친구고, 자, 사 위는 일 반 십팔 번에서 이십일 번까지 한 명 나와주세요. 박수 좀 쳐주세요.
야, 니네 수위권이야.
우리 친구들 수고했습니다.
야, 얘네 일 등일 거야. 내, 나, 내 일 등 아니면
자, 컵 상품 네 명 부르겠습니다. 삼 반 이강윤, 삼 반 이예가 이십칠 번, 삼, 일 반 삼십오 번 황정찬, 그 다음 일 반 십 번 박다미 나와주세요. 축하합니다. 축하해요. 친구들 나눠 먹어. 둘, 셋. 자, 삼 위. 삼 반 십팔 번에서 이십일 번 네 명 나오세요.
야, 니네 이 등 아니면 일 등이야. 일 등인데.
자, 빨리 나오세요. 자, 네, 대표로. 이 등 네 명 부르겠습니다. 일 반 오 번부터 팔 번까지 나오세요.
야, 얘네 일 등이야.
이 위.
야, 은채야, 공고물.
자, 여기 받아오세요, 저기. 자, 이 위.
자본주의. 야, 야, 머리. 야, 이래는
야, 얼굴 작아지게 삼 위. 자, 이 반.
와!
이 반 십팔 번에서 이십일 번까지 친구들 빨리 나오세요. 축하합니다.
일 등, 일 등.
네 명 친구들 다 올라올게요. 이 반 십팔 번에서 이십일 번까지 친구들 빨리 나오세요. 축하합니다. 자, 일 위 트로피 엄청 크죠? 자, 일 위 트로피 엄청 크죠?
와, 얘는 일 등이야. 일 등 트로피 개. 이반 우승!
가까이 붙어보세요. 다 들어오니? 자, 하나, 둘, 셋.
이반 우승! 이반 우승!
하나, 둘, 셋. 어, 수고하셨습니다. 자, 준우승이랑
우승! 이반 우승!
얘들아, 각자 교실에 선생님이 오십 분 안에 들어오라 그랬거든요.
뭐하노? 야, 현이!
저 영상 못 쓰겠네.
앉으면 돼. 자, 수빈이 이쪽으로 오세요. 이 반은 앞으로.
나의 멋진 반지. 나의 멋진 반지. 나도 반지 있지롱.
자, 여기 안 체육관이 다 나오세요, 전부.
나랑 결혼해 줄래? 나랑 결혼해 줄래?
자,
나도 줘. 최지원. 니니 라리.
삼삼삼 스태킹은 세 개, 세 개, 세 개를 쌓고 내리는 경기입니다. 삼육삼 스태킹은 세 개, 여섯 개, 세 개를 쌓고 내리는 경기입니다. 사이클 스태킹은 세 개, 여섯 개, 세 개를 쌓고 여섯 개, 여섯 개를 쌓은 후 한 개, 열 개, 한 개를 쌓고 내리는 경기입니다.